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이준석 씨가 이낙연 전 대표와의 총선 연대가 가능하다, 당을 합쳐서 지역구에 출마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던졌습니다. 이러니 네이버 댓글에서도 여야 패전병들의 모임 아니냐, 어이가 없다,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고요. 이런 와중에 이원욱 씨는 탈당하면 이준석, 이낙연 전 대표를 모으는 역할을 하겠다, 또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섰죠. 심지어 이상민 씨는 한동훈 위원장을 만났다고 하는데요. 방금 전에 이런 속보가 나왔죠. 오찬회동을 했는데 국힘 입당을 숙고 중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당을 몇 번이나 옮겨 다니는 겁니까? 그러더니 한동훈 위원장의 발언도 정말 기가 막힌데요. 국힘이 보수 우파지만 민주당보다도 더 진보다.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민주당의 질문에 답이나 제대로 하길 바라고요. 힘자랑 돈자랑하기 이전에 국민의 삶을 외면해온 것부터 사과해라. 지역 행사에 가서 본인들 정책은 현금이고 민주당 정책은 약속 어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은 대기업 감세, 이념 갈라치기 여기에만 매몰돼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정부 여당으로서 뭐하고 있냐 이거고요. 그러든 말든 가는 데마다 본인들을 응원한다, 그러면서 총선에서 이길 것 같지 않냐, 이런 황당한 소리를 했다가 보시다시피 망신만 제대로 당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비판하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고요. 최근에도 또 셀카 요청 폭주에 기차를 놓쳤다, 이런 언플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우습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무엇보다 한껏 태극기에 심취해 있다가 총선 폭망한 황교안 씨가 떠오른다는 반응도 많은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이재명 대표부터 만나라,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참고로 이재명 대표 암살 미수 사건도 엄정한 수사를 해서 한 점 의혹이 남지 않도록 해달라, 이런 요구도 나오는 만큼 우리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보고요. 최근 통일부 장관이 북한의 특기는 모든 책임을 남 탓으로 돌리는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 그 얘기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치기를 당했고요. 지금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 말 그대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 이전 상황으로 되돌려놔서 접경지역 일대 주민들은 위험에 빠진 상황인데요. 한반도의 지속가능한 평화를 위해 지금 정부 여당은 뭘 할 수 있는지 이걸 국민들한테 보여달라 이겁니다. 그리고 오늘이 김대중 전 대통령의 탄생 백 주년 기념식이 있었죠. 여기에 한동훈 위원장도 참석했다고 하는데요. 저렇게 말로만 김대중 전 대통령 타령할 게 아니라 김대중 대통령께서 꿈꿔오셨던 한반도 평화, 서민 중산층의 경제 회복, 안정된 민주주의, 이걸 실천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에 민주당에서는 다시 민주화 민생 그리고 평화를 되새긴다며 검사 독재 정권을 비판했고요. 지금 윤석열 정권이 자행하는 민생 파괴, 민주주의 파괴, 여기에 당당히 맞서겠다고도 예고했습니다. 김대중 정신 민주당이 지켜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